자, 이 문제는 유리식의 대소관계를 물어보는 문제가 되겠습니다. 먼저 기역부터 보게 되면요. 현재 C가 양수라고 되어 있죠. 그러면 A 더하기 C와 B 더하기 C를 보게 되면 당연히 A가 더 크다고 됐으니까 A 더하기 C가 더 크겠죠. 여기다 그럼 우리가 둘 다 양수가 되기 때문에 여기에 우리가 역수를 취하게 되면 각각의 양수의 역수를 취하게 되면 부등호가 바뀌게 되겠죠. 그래서 우리가 기역은 맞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. 니은을 한번 볼까요? 니은은 우리가 한쪽으로 넘겨서 우리가 빼기로 만들게 되면 이렇게 이 식을 이렇게 만들 수 있겠고요. 현재 이것은 우리가 a-1에 b- 인수분해가 가능합니다. 그런데 a가 1보다 크니까 이것이 양수가 되고 b도 1보다 크니까 또 양수가 되어서 양수끼리 곱한 거 당연히 양수겠죠? 그래서 우리가 니은도 우리가 맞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. 자, 이번에 우리가 디귿을 보게 되면요. <laughs> 디귿은 우리가 잘 모를 때는 우리가 한번 빼보면 되겠죠. B의 b-1분의 a-1 과연 0보다 작은지를 한번 우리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. 그래서 우리가 통분하게 되면 b의 b- b- 되겠고요. 그 다음에 a의 b-1 마이너스 a-1의 b가 되어서 분모는 현재 b의 b-1이 되고요. 위는 ab-a 마이너스 ab 더하기 b가 되어서 아래는 현재 b가 1보다 크기 때문에 양수가 되겠고요. 그 다음에 위는 b-a인데 b가 더 작죠, a보다. 그러니까 이것은 이제 음수가 돼서 0보다 작다가 성립할 수 있겠죠. 그래서 우리가 디귿도 정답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. 우리가 구하는 정답은 모두 맞는 5번 기역, 니은, 디귿이 될 수 있겠습니다.